안녕하세요. 축찍먹입니다. 결산 시리즈의 마지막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입니다. 오늘 영상도 성적, 감독, 선수, 전술, 이적시장 이렇게 5가지로 나눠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해당 팀 팬분들보다는 깊지 않다는 걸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성적입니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이번 시즌 라리가 3위를 기록했고요. 챔피언스리그는 16강 탈락, 코파델레이는 4강에서 탈락했습니다. 일단 꼬마가 이번 시즌 라리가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줄 때가 있었고 공식 경기 15연승하면서 쭉쭉 올라갈 때 있었는데 결국에는 그러한 흐름을 놓치게 되었고, 또 챔피언스리그에서는 알바레즈의 투터치 페널티킥으로 인해서 또 아쉬운 고배를 마시게 되었습니다. 코파델레이 역시 바르셀로나에게 덜미를 잡히면서 결국에는 리그와 챔피언스리그, 컵대회 모두 레알 마드리드 혹은 바르셀로나를 넘지 못해서 우승이라는 성과까지는 달성하지 못했습니다. 어쨌든 꼬마 입장에서는 저 두 팀을 뛰어넘는 게 다음 시즌에도 크나큰 목표가 되겠네요. 그 다음은 감독입니다. 감독 디에고 시메오네는 꼬마의 정체성과 같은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이번 시즌 되게 놀라웠던 부분이 바로 교체 적중률이거든요. 그래서 교체로 투입한 선수들이 어시스트나 득점 같은 것들을 되게 많이 해주고, 그리고 교체로 인해서 경기 흐름이 바뀌는 일도 되게 많았습니다. 특히 세를로트 같은 선수들은 출전 시간 적더라도 그 출전 시간 대비 골의 순도가 되게 좋았고요. 또 경기 중에 여러 가지 포메이션을 변동하면서 사용하면서 그때그때 맞게 전술 변화를 잘 가져갔던 것 같습니다. 레알 마드리드와 바르셀로나 이 빅2에 비해서 아쉬운 스쿼드긴 하지만 이 스쿼드를 가지고는 충분히 잘했다고 보고요. 여기에는 시메오네의 기여가 충분히 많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시즌 중반에 공식 경기 15연승, 그러니까 모든 대회 다 합쳐서 15연승이라는 엄청 위대한 업적을 세웠거든요. 그래서 이번 시즌 더 잘했으면 좋았겠지만 일단 시메오네 감독에게는 괜찮은 평가를 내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베스트 3입니다. 일단 첫 번째는 훌리안 알바레즈입니다. 누가 뭐래도 이번 시즌 최고의 영입이라고 볼 수 있고요. 역습이라든지 지공 둘 다 엄청난 모습들을 보여줬고 off the ball, 슈팅력, 골 결정력 이런 것까지 육각형 공격수의 모습을 보여줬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맨체스터 시티가 아무래도 지공 위주로 플레이하잖아요. 그때는 확인할 수 없었던 스피드 같은 걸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에서는 훨씬 더 많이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베스트 선수는 얀 오블락입니다. 든든한 버팀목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고요. 또 오블락이 각도 좁히면서 공격수가 슈팅할 때 생각을 많이 하게 만들면서 더더욱 어려운 상황을 만들었고요. 확실히 세이브에서 안정성을 보여줬던 선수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블락의 세이브로 승점을 챙긴 게 되게 많았다고 생각하고요. 세 번째는 마르코스 요렌테입니다. 요렌테는 이번 시즌 출전 시간 4위고요. 또 멀티 포지션을 하면서 기본적인 포메이션은 우풀백이지만 오른쪽 윙백, 또 교체 시에는 가운데 미드필더로 들어오는 그런 것까지 모든 자리에서 1인분 이상 해줬다고 생각하고요.
못하는 날이 별로 없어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교체할 때 계속 남겨놓고 유용하게 포메이션 변경을 할 수 있게 만들어준 그런 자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좋았던 선수로는 그리즈만, 바리오스, 세를로트, 줄리아노 이렇게 뽑았는데요. 그리즈만은 사실 시즌 초반 내지는 중반까지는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줬는데 후반기에 약간 꺾인 모습이 있어서 베스트엔 못 놓고 좋았던 선수에 놓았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바리오스도 베스트 3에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요. 바리오스가 중간에 퇴장당한 그런 모습들이 있어서 저는 일단 그냥 좋았던 선수로 배치를 했고, 세를로트 역시 투입된 시간 대비 좋은 퍼포먼스 보여줬고요. 시메오네의 아들도 이번 시즌 되게 올드 스쿨의 향기를 느끼게 하는 그런 시원하고 직선적인 플레이를 보여줬습니다. 그 다음 worst 3입니다. worst 3는 주급, 기대치, 그리고 지난 시즌까지 해서 반영을 해봤고요. 일단 첫 번째는 르노르망입니다. 르노르망은 아쉬운 발밑, 그리고 유로 때에 비해서 좀 퍼포먼스가 떨어진 느낌이 있었고요. 중간에 머리 부상이 있어서 머리 부상 회복하고 나서 다시 돌아왔는데 그 부상 이후에도 퍼포먼스가 더 떨어진 느낌이 있어서 아쉬웠던 시즌이라고 볼 수 있고요. 나우엘 몰리나, 지난 시즌에서는 필드에서 필드 플레이어 중에 출전 시간 7위, 부동의 주전이라고 볼 수 있었는데요. 이번 시즌은 출전 시간이 서서히 줄어들면서 무색무취의 느낌이 좀 많았고, 또 기본적인 볼 처리도 아쉬워진 모습들이 있어서 갑자기 폼이 급격하게 하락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은 코너 갤러거인데요. 갤러거는 이번 시즌 이적료 2위로 데려온 선수예요. 그런데 갤러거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스타일이 맞을 것 같다 해서 데려온 것 같긴 한데 첼시 시절에 비해서 크게 나아진 건 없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갤러거가 이번 시즌은 중앙 미드필더보다는 왼쪽 윙어 자리에 많이 배치가 됐잖아요. 뭐 실제로 윙어처럼 뛴 건 아니지만 어쨌든 사이드 쪽에 배치되면서 뭔가 자신의 옷에 맞지 않는 그런 플레이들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아쉬운 선수들, 사실 평가 불가라고 할 수 있는데요. 르마는 너무 오랫동안 경기에 못 나와서 제가 르마라는 선수의 존재를 까먹고 있을 정도로 보여준 게 없다. 사실 지난 시즌 역시 르마가 부상으로 오랜 기간 자리를 비웠기 때문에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에서는 거의 영향력이 없는 자원이라고 볼 수 있고요. 리켈메도 되게 촉망받는 자원이었는데 교체로 가끔씩 나오더라도 특별한 모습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비첼은 지난 시즌에 비해 출전 시간이 확 줄었는데요. 워낙 비첼이 나이가 많다 보니까 지난 시즌에 비해서 떨어진 건 맞지만 평가가 크게 의미가 있을까라는 생각에 평가 불가라고 넣어봤습니다. 전술평가입니다. 일단 유기적인 수비 형태 전환이 저는 개인적으로 좋다고 느꼈어요. 기본적으로는 4-4-2 형태의 강한 압박 수비를 가져가면서 다른 팀 4-4-2에 비해서는 간격이 잘 유지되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그리고 한 선수가 빠져나갔으면 다른 선수가 빈자리를 채워주고 이런 시스템이 엄청 잘 굴러갔다. 그리고 선수들의 전반적인 체력 상태가 좋아 보였다. 이렇게 느꼈고요. 교체에 따라서 5-3-2 체제로 바뀔 때도 있고 5-4-1 체제로 바뀌면서 전반전 끝나고 교체를 하거나 뭐 60분 이후에 이런 형태로 바꾸는 그런 빈도가 꽤 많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거기서도 선수들이 나쁘지 않게 적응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교체 없을 때도 그냥 4-4-2 형태일 때 양쪽에 있는 윙어들이 사이드로 빠져주면서 때에 따라는 뭐 6백까지 변화될 때가 있었습니다. 어쨌든 이런 유기적인 수비 형태 전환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트레이드 마크이자 좋았던 부분이라고 볼 수 있고요. 다만 아쉬운 건 공격에서의 패턴 플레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공격은 엄청 정해진 무언가를 하는 것보다는 그때그때 선수들이 상황에 맞춰서 플레이하는 느낌이 좀 있었고요. 선수들의 컨디션이 좋을 때는 뭐 이런 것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지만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결국에는 우승팀으로 가기 위해서는 확실한 공격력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고, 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수비 간격이 유지되려면 체력이라는 게 필요한데 계속해서 교체를 해주면서 체력을 채워준 게 저는 인상적인 부분이라고 봤습니다. 그 다음 개선 포인트입니다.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과 이어서 확실한 공격 과정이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창의성 있는 왼쪽 윙어가 필요하다고 느꼈거든요. 사실 왼쪽 윙어가 리누 아니면 갤러거였는데 갤러거는 사실 윙어 스타일의 플레이어는 아니고 리누도 이번 시즌 아쉬운 공격력을 보여주다 보니까 이 왼쪽 윙어에 대한 보강이 필요할 것 같다. 그래서 아마 바에나를 제일 타겟으로 노리는 것 같고요. 두 번째, 그리즈만이 후반기에 좀 폼이 떨어졌잖아요. 그래서 공격진의 창의성이 좀 필요하다고 느꼈어요. 아무래도 그리즈만이 없을 때는 그런 것들이 좀 부족한 느낌이 들었거든요. 또 세 번째는 미드필더에서도 필요한 playmaking, 이렇게 적었습니다. 뭐 투미들이 데폴 바리오스, 코케 바리오스 이런 식으로 나오면 사실 그들이 많이 뛰긴 하지만 10번 스타일의 미드필더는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가운데서의 playmaking이 좀 부족한 느낌이 들었고, 당연히 수비에 집중하는 게 맞지만 거기서의 playmaking이 나오면 더 공격이 효율적으로 될 것 같다, 더 무서운 팀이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어린 센터백의 보강이 필요하겠죠. 호세 히메네스, 랑글레, 르노르망 30, 29, 28입니다. 뭐 아직까지 턱밑까지 온 건 아니지만 장기적으로 키워볼 어린 센터백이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호세 히메네스의 부상 빈도, 르노르망의 이번 시즌 폼을 봤을 때는 어쨌든 간 depth가 추가 확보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주요 인아웃입니다. 첫 번째, 알바레즈 1184억에 데려왔고요. 갤러거 663억, 르노르망 544억, 쇠를로트 505억에 데려왔습니다. 알바레즈하고 쇠를로트는 성공한 영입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갤러거와 르노르망은 돈을 쓴 만큼 효과를 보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다음 시즌 성장하길 바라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알바레즈를 성공시켰다는 거, 가장 많이 돈을 쓴 영입이 성공했다는 건 괜찮은 부분이죠. 그 다음 아웃은 주앙 펠릭스 821억, 사무 아게호와 315억, 알바로 모라타 205억, 쇠윤주 134억입니다. 그래도 사용하지 않는 자원들을 잘 처분했던 것 같고요. 특히나 주앙 펠릭스는 첼시에 잘 팔지 않았나 싶습니다. 시즌 총평입니다. 아무래도 탑2의 견고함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레알 마드리드, 바르셀로나 너무 강력한 팀이라서 쉽지 않았고 결국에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토너먼트에서 발목을 잡혔던 게 두 팀이라서 이 두 팀을 뛰어넘는 게 또 다음 시즌에 무조건 과제가 될 것 같고요. 시즌 중반 15연승까지는 아주 좋았던 시즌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유지할 수 있는 뒷심이 좀 필요하다 이렇게 느꼈었던 시즌이고, 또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상징 그리즈만이라는 선수가 일단은 2027년까지 연장 계약을 했어요. 그런데 이 그리즈만이 일시적인 저하인지 완만한 저하인지를 걱정하게 만드는 시즌이었던 것 같습니다. 뭐 그리즈만이 시즌 초반에 안 좋았다가 막판에 좋아졌으면 상관없는데 막판에 안 좋았기 때문에 이대로 쭉 가는 것인가에 대한 의문이 있을 거고요. 연장 계약을 체결한 만큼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입장에서는 그리즈만의 폼이 다시 살아나길 기다려 봐야겠습니다. 그리고 역대급 뜨거웠던 이적 시장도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에서는 큰일이라고 볼 수 있겠죠. 희망 반, 실망 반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알바레즈나 세를로트는 폼을 유지하고 갤러거나 르노르망은 이번 시즌보다는 더 끌어올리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결산 시리즈 마무리해봤고요. 이번 영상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